오늘은 제가 어디로 좀 갑니다. 잘 못 입는 옷들이 있어 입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글 쓰는 지인의 집으로 가서 조리되는 옷 이야기를 하렵니다. 새로운 느낌으로 옷을 입고자 하는 고민을 신상 쇼핑으로 풀고 싶지 않다는 그녀, 제이홍이 추구하는 것이 바로 제가 추구하는 바 아니겠어요? 마음을 움직이는 그녀의 맛깔스러운 글을 닮은 운치 있는 생활 공간에서 담아갖고 온 SOS 옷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 제이의 첫 번째 고민 아이템은 롱 블랙 레이스 원피스인데요. 전체가 레이스로 된 것이 너무 화려해 편하게 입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 첫눈에 존재감 강한 소매에 신경이 제일 쓰이더라고요. 감추기보다는 보여줘야 할 것 같아 조끼를 동행시키고 싶었습니다. 뭔가 될 것 같아서요. 다행히 크림 베이지빛 가죽 조끼를 제이가 갖고 있어 매치해보니 균형감이 딱 생기더라고요. 로맨틱한 옷에 가죽을 더하면 레이스의 지나친 여성스러움과 가죽의 거친감이 중화되기 때문이죠. 조끼를 생각하게 된 이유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레이스 양이 팔 상단에 집중돼 재킷을 입으면 팔뚝 부분이 꽉 끼는 까닭에 조끼처럼 소매가 없는 옷이 심적으로나 미적으로나 도움이 된다는 거죠. 전 제이가 가죽 베스트를 갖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요. 더 멋진 결과가 도출돼 SOS 작업이 익사이팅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모직 조끼를 입어보겠는데요. 제이가 고른 빈티지 크리스털 목걸이가 잘 어울리네요. 회색 모직 조끼와 크리스털 모두 매트한 질감이라 평안한 조화를 자아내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혹시 몰라 가져간 레이스 반장갑까지 끼워보니 포멀한 기운이 감도는 것이 마음에 쏙 듭니다. stylish해진 느낌이랄까요? 젓가락을 머리에 툭 꽂은 그녀의 센스는 저도 배웁니다. 레이스와 모직, 크리스털의 회독이 갖는 의미는 이렇습니다. 화려한데도 예스러운 구석이 담겨 운치라는 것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희 조끼 사랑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 고민템은 보라돌이 탑입니다. 드레이프가 진 매끄러운 블라우스 느낌의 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색이 난해하게 느껴질 땐 비스무리한 색상 계열이 합류하면 힘을 덜어주더라고요. 집에서 가져간 보라색 레깅스와 중국 소수민족 여인들이 특산품으로 만드는 분홍색 꽃자수 벨트에 제이의 브라운색 스웨이드 코트를 입으면 달콤 그윽한 차림이 빛을 보네요. 밤색의 고무부츠와 고동색 빈티지 백이 화려한 차림을 다스려주는 것 같죠.
또 하나의 방법은 검은색 바지를 받쳐 입는 건데요. 제이가 제안한 하렘 팬츠를 코디한 결과를 소개합니다. 하렘 팬츠의 느슨한 맛이 drape top과 잘 어울리죠. 뭔가 포인트가 될 장식이 있으면 좋을 듯 싶어 호박석 목걸이를 걸어보니 고혹적인 거 있죠. 귀걸이는 달랑거리는 심플한 링 스타일로 골랐는데요. 목걸이와 충돌하지 않으니 no worry입니다. 마지막 고민템은 목선이 깊게 파인 빨간 원피스입니다. 빨간 원피스는 쉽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소품 하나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는 것 보여드릴게요. styling 키 아이템은 브라운색 천 벨트입니다. 신발도 브라운색으로 맞춰줄 겁니다. 브라운색 띠가 몸 한가운데 오면 새빨간 덩어리가 분산되어 시선에 새겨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허리보다 좀 높게 차면 하반신이 길어 보이는 효과도 누릴 수 있고요. 안엔 브라운 카키핏 티셔츠를 입어줬죠. 마땅한 색의 티셔츠가 없을 땐 작은 브로치의 도움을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이젠 woman in red가 된 거죠. 겉옷으로 houndstooth 체크 문양 재킷을 걸치니 느낌 있죠? 다크 브라운도 물론 괜찮고요.